안녕하세요. 렌미인의 김태웅입니다. 3월달 이제 둘째 주가 왔죠. 전국에 있는 모든 딜러사의 재고와 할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 저 혼자 하기에는 너무 빡세다 보니까 저희 직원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렌미인의 이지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렌미인의 정현기 팀장입니다.
저와 함께 이제 오늘 한 명당 두 군데 딜러사씩 맡아가지고 안내를 드릴 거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1 시리즈부터 볼게요. A 딜러사 같은 경우는 이제 800만 원 할인이고, B 딜러사가 M팩 기준 1100만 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135i 같은 경우는 A나 B 할 거 없이 모두 1350만 원 하고 있고, 재고도 아주 풍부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저는 이제 C 딜러사랑 D 딜러사를 준비를 했는데요. 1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CD 딜러사 모두 800만 원의 할인을 하고 있고요. M135i 같은 경우에는 C 딜러사에서는 1352 최대 할인이 가능하고 D 딜러사는 재고도 별로 많지 않고 할인이 950으로 좀 저조한 것 같아요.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1 시리즈가 M팩 기준으로 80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M135 같은 경우는 1200만원 이렇게 측정이 돼 있고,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재고가 거의 없기 때문에 할인 금액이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1 시리즈는요, 정리하면은 1100만 원으로 A사가 가장 높다. 그리고 재고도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1 시리즈 원하시는 분들은 이달 놓치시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자, 2 시리즈 보겠습니다. 2 시리즈 같은 경우는 A나 B사 할 거 없이 일반 모델 말고 액티브 투어러 위주로 들어왔습니다. 럭셔리는 없고요. 어드밴티지로만 들어온 상황이고, 두 딜러사 모두 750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다. 그리고 재고는 10대 정도는 갖고 있다라는 거 확인됐습니다.
저는 CD 딜러사 모두 750 그리고 재고는 10대 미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딜러사 기준으로는 재고는 액티브 투어러 기준으로 10대 정도 준비되어 있고 할인 금액은 650만원, 그리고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재고가 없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전 딜러사 액티브 투어러 위주의 재고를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드밴티지로 750만 원, 네, 이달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 시리즈 보겠습니다. 3 시리즈는 A나 B 할 거 없이 320i 투어링 M팩 재고가 아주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5대 정도 남아 있는 걸 확인됐고요. 할인은 900만 원까지 가능한 상황입니다. 거기에 M340i 세단 또 한 2대 정도 남아 있는 거 확인했고요. 지금 A, B 둘 다 1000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CD는 재고가 지금 거의 없고 D 딜러사에는 320 디젤 모델이 지금 한 4대, M팩 말고 기본 모델이 한 4대 정도 있고요. 할인은 850 정도입니다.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320 베이스 모델이 소량 남아있고요. 그다음에 320 M팩 같은 경우가 좀 재고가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 딜러사는 베이스나 M팩 상관없이 800만원 할인을 하고 있고, 그리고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3 시리즈 재고가 없습니다.
네, 지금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E 딜러사에 남아있다. 근데 베이스는 소량이고 M팩 위주의 재고가 남아있고 할인은 현재 800이에요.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번 달 시작은 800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투어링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재고가 굉장히 귀합니다. 귀한데 지금 남아있다라는 거는 구매하기 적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4 시리즈 넘어가겠습니다. 4 시리즈는요, 제가 조사한 바로는 A, B 딜러사 모두 420i 그랑쿠페 위주로 남아있고요. 할인은 550에 재고는 한 10대 이상 정도씩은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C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420i 그랑쿠페는 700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 재고는 거의 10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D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420 그랑쿠페가 9대가 있고 자사 파이낸스 사용할 경우에 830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420 그랑 쿠페, 쿠페 모두 상관없이 한 10대 미만 정도로 재고는 남아있고요. 할인 금액은 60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그랑 쿠페, 쿠페 모두 재고가 한두 대씩밖에 없어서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4 시리즈 정리하면은요, 일단 뭐 전국의 딜러사별로 420i 그랑 쿠페의 재고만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와중에 D 딜러사가 830으로 가장 높은 할인 확인했습니다. 5 시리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5 시리즈 알아볼 건데요. A 딜러사는 520i M팩 위주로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800만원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530i도 지금 M 스포츠 위주로만 재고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는 950만원 할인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디젤 모델도 꽤 많이 찾으시는 것 같은데 디젤은 베이스나 M팩 소량 약간 남아있는 것 같고요. 베이스는 1050, M팩도 1050 유지를 하고 있네요. B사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520i 베이스 위주로 많이 남아있고요. 여기는 M팩이 없습니다. 그래서 베이스가 900까지 할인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530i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900만원 재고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23 디젤 같은 경우가 좀 세요. 여기는 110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5302도 궁금하실 텐데 지금 5302는 대략적인 가이드는 700 잡고 있는데 이거는 시가인 것 같습니다.
C 딜러사 5 시리즈 보면요. 520i 베이스 M팩이 지금 둘 다 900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고요. 520i M팩이 특히 재고가 엄청 많고 530i 같은 경우에는 1050, M팩은 1000만 원 이렇게 하고 있고요. 디젤 모델은 지금 자사 1000에서 1100까지 하고 있고 재고가 엄청 많아요. 523D M팩. D 딜러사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이 좀 약한데 520은 지금 750, 그리고 530은 950에서 M팩은 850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M팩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엄청 많은데 할인이 다른 딜러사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고, 디젤 모델은 지금 1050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530e는 지금 시가라고 하네요. 건 by 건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520 베이스랑 M팩 모두 재고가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고, 할인 같은 경우는 523 베이스가 850만원, 520 M팩이 800만원 할인을 하고 있는데 재고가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어서 월말까지 가면은 돌아다닌 할인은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30 같은 경우는 베이스보다는 M팩 위주로 재고가 남아있고, 현재 할인은 530 베이스는 900만원, M팩은 850만원 할인하고 있는데 베이스보다는 M팩이 재고가 여유 있는 편이어서 M팩도 월말까지 가면은 가장 높은 할인 기준으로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523D는 재고가 많이 있진 않아서 그냥 가이드 850만원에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이제 5 시리즈도 재고가 남아있는 게 거의 없어서 뭐 여기는 넘겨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5 시리즈를 확인해 봤는데요. 정리하자면은 M 스포츠 위주로 재고가 많이 남아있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 520i 같은 경우는 900 정도의 형성이 될 거예요. 어차피 한 딜러사가 900을 가면은 대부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900 정도가 지금의 마지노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530i 같은 경우는 1050에서 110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1050을 가이드로 잡고 가시는 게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523D 같은 경우도 지난달엔 굉장히 재고가 많이 남았었는데 오히려 지금 520, 530이 없다 보니까 많이 판매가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재고가 갑자기 귀해진 그런 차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1,050만 원 정도를 가이드로 잡고 가시면 넉넉하게 재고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530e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시가인데 지금은 700 정도를 대부분의 딜러사가 가이드로 잡고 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5 시리즈를 말씀드리면서 지금 BMW 상황을 좀 안내를 좀 드리면은요, 원래는 분기 마감 때는 기존보다 타겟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만큼 코리아에서 지원금도 많이 주겠죠. 그에 해당하는 보너스를 주게 되는데 지금 그 보너스를 줄여버렸습니다, 코리아에서. 그렇다 보니까 지금 각 딜러사에서 차 안 판다, 이 정도 받고는 못 판다 라고 하면서 모든 딜러사가 지금 연합이 됐어요. 15일날 정도에 지금 모든 딜러사 본부장님들이 중국 가서 뭐 코리아랑 회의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5일날 복귀를 하면 각 딜러사에 이제 전달이 되겠죠. 그때 할인이 진짜 분기 마감 할인이 될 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가이드는 정말 가이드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6 시리즈 넘어갑니다. 640i는 지금 A사, B사 다 없고요. 630i도 럭셔리는 없습니다. M팩 위주로 많이 들어왔고, 근데 들리는 바로는 아마 마지막 물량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요. 630i 같은 경우는 1,500만 원 할인에 이번 달 무조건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620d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대신에 M스포츠 위주로 들어와 있고 1,400만 원까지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먼저 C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630i 럭셔리가 한 1350에서 1400 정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630i M팩은 1400에서 조만간 1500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안내를 받았고, 디젤 모델은 럭셔리 M팩 할 거 없이 1300만 원이라고 제가 전해들었는데, D 딜러사가 지금 620 디젤 모델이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할인이 1400으로 C보다 좀 좋고요. 630i 같은 경우에는 1450이고 이것도 많진 않지만 재고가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 딜러사 기준으로는 620D가 M팩 위주로 재고가 남아있고요. 재고는 한 10대 정도 남아있고 할인은 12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30도 M팩 위주로 남아있고 재고는 여유가 조금 있는 편인데 아직까지 할인은 1400만원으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고요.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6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재고가 없습니다.
네, 6 시리즈 알아봤고요. 6 시리즈 정리해드리면은 일단은 뭐 630i 럭셔리 재고가 있는 곳도 있다라고 하는데 거기는 지금 뭐 1300에 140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럭셔리는 제가 봤을 때 크게 막 올라갈 것 같다라는 기대는 하기 힘들 것 같고요. 오히려 M팩 같은 경우는 모든 딜러사가 거의 1500 정도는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충분히 누구 하나는 손 들면 올라간다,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부분 1400 정도 하는 것 같고 이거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하지만 지금 가이드는 630i M팩 1500 그리고 디젤은 1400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7 시리즈 보겠습니다. 재고가 있는 데는 있고요, 없는 데는 없습니다. A사 같은 경우는 지금 재고가 아예 없고 B사 같은 경우는 23년식 드디어 TC가 풀렸어요. 그래서 740i DPE나 뭐 M팩 골고루 있고요. 이거는 S드라이브 23년식입니다. 이거는 2700에서 2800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3% 추가 할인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50e도 23마이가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2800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법인은 3% 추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740i가 한 10대 정도 지금 나와 있고요. 할인은 2000에서 2100 정도고, D 딜러사 같은 경우는 없어요. 7502만 있어서 2000만 원 할인하고 있고 한 5대 정도로 되게 소량 있고요. C 딜러사는 750e가 2000에서 2100, 4대 정도 있다고 하는데 C 시리즈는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굉장히 많다고 해서 이거는 할인이 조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740D는 M팩 위주로 남아있고요. 할인 금액은 1,600만원, 그리고 740i는 24년식 M팩 기준으로 1,800만원 할인을 하고 있는데 월말까지 가면은 타 딜러사들처럼 2,000만원, 2,100만원 이 정도는 충분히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재고가 없습니다.
네, 7 시리즈 정리해 보면은요, 제가 봤을 때는 3월은 요 B사 원툴일 것 같습니다. B사에만 재고나 할인이 충분하게 준비가 되다 보니까 740i는 2700에서 2800, 750e 같은 경우는 2,800에 조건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M850인데요. 이거는 그냥 뭐 어딜 가나 2,500만 원 할인은 무조건 다 맞춰주다 보니까 그냥 2,500이다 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SUV 보겠습니다. X1은 재고가 전국적으로 없다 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X3부터 알아보겠습니다. A사, B사 모두 동일하게 가솔린이나 디젤 상관없이 900만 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고요. M스포츠냐 프로냐 상관없습니다. 다 900만 원 할인을 하고 있다. 302 같은 경우는 1000만 원 할인을 하고요. X3는 전체적으로 재고가 다양하게 많이 준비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C딜러사 X3 같은 경우에 여기는 지금 재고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할인도 굉장히 좋아요. X3 20i는 900만원, 그리고 프로는 1000만원 이렇게 하고 있고요. 디젤 모델도 900, 302 같은 경우에는 1050까지 되게 좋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D사 같은 경우에는 20 디젤 모델이 지금 950, 20i가 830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X3가 유종 트림 상관없이 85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X3 20i M팩이 재고가 조금 여유 있는 편이어서 월말까지 가면은 할인 금액은 조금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재고가 없습니다.
자, X3 알아봤고요. 전체적으로 재고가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지금 많이 나오는 데는 900, 20i 프로 같은 경우는 C딜러사 1000만 원까지 할인을 한다고 했고요. 디젤 같은 경우는 900, 302 같은 경우는 1050까지가 최대 할인으로 확인이 됩니다. X3가 뭐 더 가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그건 모릅니다. 그건 모르는데 어쨌든 지금 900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max는 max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X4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A사, B사 같은 경우는 X3랑 똑같습니다. 900 다 그냥 디젤 상관없이 다 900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딜러사 같은 경우에 X4는요, 지금 20i는 900, 그리고 프로는 1050 이렇게 할인을 하고 있고요. 디젤 모델은 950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 재고는 골고루 좀 있는 편인데 20i M팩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 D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통틀어서 850이 최대 할인으로 보여집니다.
이 딜러사 X4 재고 현황을 보면은 디젤보다는 가솔린 차량 위주로 남아있고요. M팩, X라인 상관없이 850만원 할인하고 있고 프로 모델은 재고가 없습니다. 그리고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X4도 마찬가지로 재고가 없습니다.
걔네 차 안 판대? 자, X4 최종적으로 정리해보면은 어쨌든 이것도 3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딜러사의 재고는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M팩 같은 경우는 900, M팩 프로 같은 경우는 아까 C딜러사가 1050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디젤은 950이 최대 max다. X3랑 마찬가지로 이 이상 올라가기는 힘들어 보인다. 자, X5 보겠습니다. X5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재고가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지난달에 많이 들어와서 이번 달도 많이 들어오겠거니 했지만 코리아에서 물량은 조절이 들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남아있는 거 40i보단 30D가 더 주력인 것 같습니다. 원래 보통은 30D에 할인 이렇게까지 안 주는데 이달은 A사, B사 할 거 없이 전부 다 1500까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C사는 X5는 동일하게 1,500으로 할인을 하고 있고요. 디젤이랑 가솔린이 지금 비슷한 수준의 물량이 있는 것 같고요. 많지는 않아요. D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400이고 재고는 조금 더 넉넉한 편입니다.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X5가 이제 디젤, 가솔린 차량 모두 N팩 위주로만 남아있고요. 할인 금액은 마찬가지로 1,500만원 하고 있고요. F사 같은 경우는 이제 X5 디젤 N팩 모델만 소량 남아있고 할인 금액은 1,300만원 하고 있습니다.
X5 정리해 드리면은요, 전체적으로 디젤을 좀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젤 구매하실 분들은 1500이면은 정말 max입니다. 이거는 진짜 뭐 더 이상 올라가면 너무 좋은데 올라갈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분기 마감이건 뭐건 필요 없이 이거는 1500이면 지금 당장 그냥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 가솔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봤을 때는 물량 조절이 들어가면은 지금 3 시리즈 꼴 날 수가 있습니다. 네, 3 시리즈가 지금 물량이 들어오질 않고 있죠. X5도 이렇게 남는 차가 절대 아닌데 할인까지 이렇게 해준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구매를 하셔라 말씀드리면서 X6 보겠습니다. X6 같은 경우는 A사, B사 둘 다 디젤은 1500까지고요. 가솔린 같은 경우는 1600까지 하고 있고 재고는 아주 많이 넉넉합니다.
C사 같은 경우에도 X6는 1,600으로 할인을 하고 있고요. D사는 지금 1,500으로 하고 있고 재고는 양쪽 다 넉넉한 편이에요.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X6 디젤 차량은 재고가 거의 없고 가솔린 위주로 재고가 이제 정말 여유있게 있는데 할인 금액은 1,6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X6도 가솔린 차량 위주로 남아있는데 할인 금액이 1,500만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은요, X6는 그냥 가솔린은 1600이다, 그리고 디젤은 1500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재고는 어느 정도 다 넉넉한 편이에요. 이번 달은 X6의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X7 넘어갑니다. 가솔린 같은 경우가 지금 1700까지 저희는 하고 있고요. 디젤 같은 경우는 1600만 원 정도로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X7은 A사나 B사 할 거 없이 색상별로 소량 남아 있습니다. X5와 비슷한 느낌으로 지금 남아있다 보니까 X7도 할인 좋을 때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딜러사 X7 같은 경우에는 1750까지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거의 DP 모델이 많고 디젤 모델은 굉장히 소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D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1550에서 1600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딜러사 같은 경우는 X7이 이제 가솔린 위주로 차량이 남아있고요. DP랑 N팩 이제 소량씩 남아있는데 할인 금액은 1,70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F 딜러사 같은 경우는 X7이 재고 한정으로 1,800만원 할인을 하고 있는데 모든 차가 그렇게 하고 있진 않고 지난달에 입항되어서 이번 달까지 남아있는 차량 한정으로 1,800만원 할인하고 있는데 N팩은 없고 가솔린 차량이 DP 모델만 남아있습니다.
자, X7 정리해보면은요, 가솔린 같은 경우는 뭐 1700, 1750, 뭐 1800까지도 있는데 F 딜러사 같이 남은 재고에서 1800은 사실 뭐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700에서 1750 정도면 좋은 조건이다. 디젤 같은 경우는 소량 남아있고 이거는 1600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좋은 조건이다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X7은요, 각 딜러사별로 재고가 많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량 조절이 들어가는 순간 할인은 폭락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타협을 하셔서 구매를 진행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 보여요. 자, 전기차는요, 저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전기차는 B사 거의 one tool입니다. 예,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전기차는 그냥 여기가 다 세다, 재고도 제일 많다 라고 보시면 좋아요. 자, 갑니다. i4 같은 경우는요, 40M 스포츠 프로만 남아 있고요. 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1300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보조금 제외한 금액이에요. i5 같은 경우는 지금 40 베이스만 소량 남아있는 상태고요. 1800만 원 시작입니다. 자, i7 같은 경우는요, 지난달도 말씀드렸지만은 50은 3400, 60은 3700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 계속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으니까 50, 60 보시는 분들은 이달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iX1 같은 경우는 900만 원이고요. iX3는 1500만 원입니다. iX50 같은 경우는 3000만 원까지 할인을 할 거고, 그리고 요새 뭐 XM이 또 핫한 것 같아요. XM이 조금 핫한데 뭐 몇몇 딜러사에는 셔틀카가 남아있는 곳이 있고 어디는 그냥 일반 재고 23년식 재고가 남아있는 곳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23년식 셔틀카 아닌 일반 모델 안내드리는 거니까 XM 같은 경우는 3,500만 원 할인이고요. 자, 거기에 법인이다 하면은 3% 추가 할인이 나온다. 그래서 XM도 지금 딱 적기죠. 이제 23년식 재고 TC 풀린 것들을 다 털어내는 모습이니까 이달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BMW 3월 중간 보고를 한번 드려봤는데요. 아마 이번 달은 할인이 유튜브에도 그렇고 정말 중구난방으로 날아다닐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저희만 보지 마시고 다른 데도 보시고 정말로 출고가 가능한 건지 재고가 있는지 파악하셔서 좋은 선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였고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